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병원 치료비, 숙박비용 등에 대해 청구해 볼 수 있겠습니다. A씨는 웨딩 촬영을 위해 지방의 한 호텔에 이박 삼일간 묵던 중 침구류에 번식하는 빈대에게 수십 군데를 물려 소양증 및 피부염을 앓게 됐습니다. 같은 해 A씨의 언니도 해당 호텔에서 빈대에게 물려 이 개월 이상 치료를 받았는데요. 당시 호텔 측 조사에서는 여러 마리의 빈대와 빈대알이 발견됐습니다. 호텔 측은 A씨 자매가 항의하며 배상을 요구하자 이백만 원 이상은 배상할 수 없다며 오히려 A씨 자매에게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에 A씨 자매는 손해배상 청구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호텔 측은 사실관계는 인정하지만 전문 방역업체를 통해 청소하고 있다며 해충이 박멸되지 않는 것은 불가피한 사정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A씨 자매는 숙박업소는 안전하고 편안한 시설을 제공할 의무가 있다며 세탁 및 소독 절차를 게을리한 채무불이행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재판부는 호텔이 A씨 자매에게 각 삼백만 원씩 배상할 것을 조정안으로 제시했고 두 번의 조정 끝에 조정이 성립돼 사건이 마무리됐습니다.